자, DTD 문법 계속적으로 봐, 보시면요. 여기 D, 이제 그 각각의 아까 기호들이 몇몇 가지 있었잖아요. 그래서 DTD 문서의 element 연산자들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제가 앞서서 그 뭐 몇몇 가지 어 얘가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네 라고 했었던 부분이 바로 콤마도 있었는데요. 콤마라는 연산자는 element 목록에 어 기재한 순서대로 element를 작성해야 하는 연산자입니다. 그 시퀀스, 다시 말하면 순차적으로 기재되어야지만 인식되는 그러한 연산자고요. 아마 지금 그 Oxygen 엑스엠엘에서 버전이 up되면서 요 형태가 약간 변화, 이제 변했을지는 몰라도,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콤마를 짓게 되면 그 기재한 순서대로 element를 적어야 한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고, 만약에 순서에 상관없이 이거든 저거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 or라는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두 가지 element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의 연산자가 or라는 표시가 될 거고요. 다음에 element가 있거나 없거나, 뭐 만약에 없으면 영 개, 있으면 딱 하나 올 수 있다는 연산자의 의미로 물음표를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별표는 element가 없거나 여러 개, 다시 말하면 영 개 이상 올 수 있다. 영 개가 될 수도 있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플러스는 element가 하나 이상 올 수 있다는 연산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요 다섯 가지 연산자들을 한번 다 사용을 해보신다라면 세 번째 제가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열려있는 창들은 일단 다 닫고 여기에서 XML 파일을 하나 만드시고요. third sample XML 파일에서 document type만 정의하겠습니다. document type은 음, root element를 조금 전과 같이 그냥 person 한 명만 가지고 해볼게요. person이라고 만들 거고요. <clears throat> 시스템 디티디는 따로 두는 게 뭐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꺽쇠 열어갖고 디티디를 정의해도 되는데, 아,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바로 디티디를 정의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person 하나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person. 자, 만들면 <clears throat> 우선 element로 person은 name을 가질 수 있다. name을 가질 수 있는데 name이 있거나 없을 수 있다 라고 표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지금과 같이 만들었을 때 well-formed, well-formed고요. valid 하게 되면 valid가 됩니다. 왜? 물음표가 오게 되면 있거나 아니면 그 뭐지? 있거나 없거나. 그래서 지금 없는 상태고요. 있어도 그러면 어, valid겠네요. 자, name이 있다라고 하면 name에 대해서 정의를 해야 되겠죠.
name은 샵 pc data 문자열이 들어갈 수 있다 라고 기재를 해놓고 name에는 김승현. 자, 해서 만들어 놓게 되면 well-formed valid 체크하면 valid라고 뜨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없애볼까요? 없애도 valid. 다음에 있어도 valid. 자, 물음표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별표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 무엇이 될까요? 영 개 이상이 됩니다. 아, 잠깐만요. 조금 전에 물음표일 경우에 여기에 name을 하나 더 기재했어요. name을 두 개 기재하고 well-formed 해보면 폼은 맞아요. 근데 valid 체크해보면 에러가 떴죠. 왜? 여기에는 영 개거나 한 개이거나 이럴 수밖에 없는데 다, 그 지금 두 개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두 개가 되었으면 name이 몇 개 될 수 있다? 영 개 이상 될 수 있다 라고 하게 되면 well-formed하고 valid 체크하게 되면 이제 valid로 뜹니다. 영 개 이상이기 때문에 영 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잘라내고 이 상태도 valid. 다음에 한 개가 있을 때도 valid. 두 개가 있을 때도 valid. 세 개가 있을 때도 valid겠죠. 세 개가 있을 때도 valid. 영 개 이상만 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 그 곱하기가 아니라 플러스라고 표시가 되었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한 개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영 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잘라내기를 하고 영 개가 되어서 valid, well-formed 하면 맞고 valid 해보면 오류가 납니다. 왜? 얘는 반드시 person은 name이 하나 이상은 돼야 된다. 그래서 한 개 있을, 한 개일 때는 통과가 됩니다. valid. 그죠? 근데 여러 개 있을 때도 당연히 통과가 되겠죠. 영 개만 안 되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아까 제가 플러스가 안 먹는다는 게 좀 이상하다라고 했었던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플러스와 곱하기 그리고 물음표 요 세 개를 사용해서 영 개 또는 한 개, 영 개 이상, 한 개 이상의 이제 기호를 표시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보시면 뭐 콤마라는 것이 순차라고 그랬고 선택이라는 것이 오어라고 했는데 둘 중에 하나인 오어는 아까 사용해 보셔서 보셔서 이제 관계가 없을 텐데 콤마가 아까 오류가 났었죠. 콤마를 한번 해볼까요? 어, person 안에는 name이 있고 name, name이라는 것 안에는 피씨 데이터가 바로 오는 게 아니라 child가 오게 되는데 first와 last라고 할까요? first와 last라는 것이 올 수 있다 라고 기재를 하게 되면 일단 오류가 다 떨어질 겁니다. 왜? 얘네 안에는 first와 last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다가 first 다음에 last 뭐 요렇게 기재를 했을 때 first와 last도 정의가 돼야 되겠죠?
자, 해서 기재를 하고 well-formed와 valid를 체크해보면 올바르네요. 근데 first와 last의 순서를 바꿔서 기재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아까도 안 됐었는데 또 안 될까요? Well-formed, valid. Valid가 되어버리네요. 자, 요게 순차라서 순서대로 지금 표시가 돼야 되는데 아, 이 부분에서 나중에 한번 살펴보고 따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똑같은 형태가 나타나네요. 자, 그래서 그러한 의미대로 나타난 것이 여기에 있는 그 연산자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각각 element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다음으로는 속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태그를 작성할 때 속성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기에 뭔가를 적는 거, 요거는 아무런 것도 지금 선언한 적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디티디를 만든 적도 없었죠. 그러면 네 번째 예제를 만들어서 속성을 사용하는 형태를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false false underbar sample을 만들고 얘도 내부 디티디를 가지고 만들까요? 음, doc type, doc type은 person이라고 하나를 만드시고 요 안에서 만들죠. 다른 파일을 하나 추가적으로 안 만들어도 되니까 편하다는 뜻이죠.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께서 디티디를 만들고 시스템 어, 식별자를 사용하셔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person 태그를 만들어 주시면 뭐 well-formed, valid 체크 다 했을 때 associate with 음, 여기에 person에 대한 정의가 없군요. Person은 뭐 any 음, any가 자, 이렇게 해서 well-formed, valid. 자, valid 됐죠? any라는 것은 그 어떤 타입이든 이 안에 올 수 있다. 공백이 오든지 뭐 태그가 들어가든지 막 들어갈 수 있다는 건데 잠시 후에 바꿀, 바꿀 겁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이제 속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속성을 그 일단 XML 상에서 속성을 하나 나타낸다라고 하면 person이라는 곳에다가 속성을 먼저 하나 줘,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뭐 뭐라고 할까요? person 성별은 그러면 남성이다, 여성이다. 아, person root에다가 주는 건 좀, 좀 그러네요. persons라고 해서 여러 명을 기재를 할까요? persons라는 것을 만들고 자, 이 안에다가 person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person의 성별은 남성, 남성 하나, 그 다음에 여성 하나.
자, 그래서 두 개를 놔두었습니다. 그럼 persons는 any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person을 가지도록 만들죠. person. 영 명 이상의 person을 가지도록 하려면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영 개 이상의 person을 가지고, 자, 다음 element person은 무엇을 가지느냐? 일단 any라고 할까요? 아무거나 가져라 라고 해서 내용물은 놔뒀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어디서 오류가 났냐면 <clears throat> valid 체크 안 해서 자동으로 지금 계속 뜨고 있죠, valid가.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성별에 대해서 타입이 선언되어 있지 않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러한 요렇게 그 element 뒤에다가 선언되는 것이 바로 속성이라는 영역이고요. 자, 이 속성이라는 영역 상에서 어, 아니, 속성이라는 것을 선언할 때 어떻게 선언하느냐 라는 부분을 보시면 느낌표 어, attribute list라고 해서 attrist라고 합니다. 속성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여러 개를 한꺼번에 쫙쫙쫙 기재를 할 수 있다고 해서 attribute에 대한 리스트를 선언하겠습니다 라는 건데요. 여기에 보면 attrist, element 이름, 속성 이름, 속성 유형, 디폴트 선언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속성 유형에 대해서는 앞서 보신 컨텐츠 유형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디폴트 선언은 얘가 이 속성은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것이 implied, 다음에 반드시 적어야 된다 required, 다음에 지정한 문자열만 사용할 수 있다 fixed, 다음에 기본값으로 속성이 생략되었을 때 기본적으로 적용될 값을 이제 double quotation mark로 기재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엑스엠엘을 작성할 때 이 속성은 반드시 있어야 돼. 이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 required로 지정하시면 되겠죠. 제가 required로 한번 디폴트 선언해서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상단부에서 지정을 하실 때 이 person이라는 것의 속성 값은 attrist person이라는 곳에는 어, 그 다음에 속성이 성별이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자, 이 성별이라는 속성에 대해서는 어, 뭘로 표시를 할까요? 샵 pc data 일반 문자열로 표시를 하는데 얘는 required required 반드시 기재가 되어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이제 표시를 했어요. 음. 아, 여기는 참 pc 데이터가 아니라 c 데이터죠. 아, 위에 이거 그 element를 선언할 때는 그 컨텐츠 유형이 PC, 샵 pc 데이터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요 뒤에서 배우시겠지만 이제 요 그 문서 속성의 유형 선언하는 것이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c데이터 일반 문자열로 해서 선언을 하되 반드시 필요하다 라는 식으로 선언을 해두니까 지금 오류가 없어졌습니다. 한번 checking해 볼까요? valid 해보면 valid라고 뜨게 되겠죠. 자, 이러한 식으로 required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implied라고 해서 기재하시면 됩니다.
라고 이제 기재하시게 되면 어떤 곳에서는 성별을 적을 수 있고 잘라내기 위해서 어떤 곳에서는 요 성별을 기재하지 않아도 관계없다는 뜻이죠. 근데 만약에 required를 해놓고 밑에를 빼버렸어요. 그렇게 되면 checking을 해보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거는 반드시 그 person에는 성별 속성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기재가 되어야지만, 아이고, checking을 해봤을 때 정상적으로 오류 없이 처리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속성들은 그거고요. 샵 fixed라고 하게 되면 특정 지정된 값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어떤 여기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게 앞서 보셨을 때 우리 XML 선언할 때 버전은 일 점 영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일 점 영이라는 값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지정을 하시게 되면 그 값 이외에 다른 값이 왔을 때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는 뭐 기본값, 만약에 속성이 생략되었을 때 기본적으로 사용될 값을 지정을 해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DTD 문서의 속성 유형들에는 그 뭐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라고 보면 cData, 조금 전에 제가 샵 피씨데이터가 피씨데이터는 element에 쓴다 그랬죠. 그래서 cData 일반 문자열이 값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enumeration이라고 해서 디티디에 나열된 값에서 하나가 사용되는 것이 enumeration입니다. 어, 조금 전과 같이 생각을 해보면 enumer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뭐지 남성이나 여성 둘 중에 하나만 들어와야 되죠. 뭐 중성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까요? 뭐 여하튼 enumeration은 디티디에서 일단 들어갈 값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라고 하면 지금 여기에 보시면 남성이나 여성 두 개밖에 안 들어왔죠. 그래서 그 여기에다가 cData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음, cData 남성 우와 cData가 의미가 없죠. 자, 여기에는 뭐 여기에 지정한 글자 있죠. 남성, 이 성별에는 남성이나 여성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드시요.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예를 들어 중성 뭐 이렇게 적어놓고 validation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오류가 나죠. 무슨 오류가 나냐면 여기에는 남성이나 여성, 밑에 보시면 남성이나 여성만 들어갈 수 있지 이런 건 못 들어간다 라는 식으로 이제 처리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저기에 이게 샵 required가 아니었다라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속성이 아니었다라면 디폴트 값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디폴트 값은 무조건 남성입니다. 뭐 이렇게 지정을 해두시게 되면 얘를 생략을 딱 하시게 되면 생략을 하시게 되면 얘는 남성이라는 뜻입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디폴트 값까지 함께 사용을 해서 쓸 수가 있다는 뜻이죠. 뭐 조금 전에 그 뭐지 fixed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샵 fixed.
그럼 무조건 일 점 영만 쓸 수 있어. 뭐 이러한 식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하면 여기에는 무조건 뭐만 써야 되냐면 여성이라고 쓰면 안 돼요. 여기 오류 메시지를 보면 어, 여기는 일 점 영밖에 못 씁니다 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일 점 영 뭐 써야지 이제 된다, 통과가 된다 라는 뜻이죠. 뭔가 좀, 어, 규칙을 만들어가는 것 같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앞서 보신 거하고 연결을 시키시면 되는데 sharp implied, 그 다음에 required fixed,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기본값 같은 거는 디폴트 선언인 이쪽 영역이고요. 속성 유형을 선언할 때 이제 cData와 같은 문자열을 쓰든지 enumeration과 같이 괄호 열고 뭐 or 뭐 이런 식으로 쓰든지 혹은 아이디, 아이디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디 값은 어, XML 문서 내에서 유일하게 사용할 값, 그 다음에 아이디 ref는 아이디 속성 값으로 지정된 값을 사용할 때, 다음에 nm tokens는 이름 작성 규칙에 준하는 데이터만 사용할 수 있고 notation 같은 경우는 디티디에 선언된 notation 이름만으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entity 같은 경우는 디티디에 선언된 entity 이름만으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이러한 속성 유형들 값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책에 정의를 해, 이제 정리를 해두었고 그와 관련된 예제들이 있으니까 각각 보시면서 아이디와 참조할 수 있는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DTD 문서의 entity 종류는 아, 제가 이거 뭐 각각 예제를 다 만들고 넘어가는 이유는 그 얘네들이 실제로 디티디를 사용하기보다는 우리가 스키마 쪽에 조금 더 집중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DTD 부분은 한번 설명드리고 아, 원래 이러한 것들이 있었어야지, 아, 여기서부터 이러한 것들이 정의가 디티디가 정의가 되어 있어야지 엑스엠엘을 쓸 수 있구나 라는 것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어, 엑스엠엘을 실제로 사용할 때는 요즘은 스키마를 많이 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스키마에서 좀 더 제대로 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는 어, skip하고 건너갈 겁니다.